자, 본문 사입니다. 그래도 wouldn't it be even better? 훨씬 더 좋지 않을까? If we could be successful without ever failing? 만약에 우리가 실패하는 것 없이 성공할 수 있다면 이게 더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자, 이거 가정법 과거죠? 원래 가정법 과거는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동사의 과거, if 주어 동사의 과거 썼죠. 컴마 주어 다음에 어, would, could, should, might 플러스 동사 원형이죠. 근데 얘가 먼저 나온 거야. 음. 그래서 이것도 아마 이것도 서술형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이것도 생각해요. 가정법 과거로. 나올 확률 좀 적긴 하지만요. 음. We may think so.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in the end, 결국 결국 performing without failure. 자, 실패 없이 실행하는 것은 not necessarily 보이죠. 실패 없이 실행하는 것은, 이거 빈칸할게요. 실패 없이 실행하는 것이 반드시, not necessarily가 뭐지? 반드시 뭐뭐인 건 아니다. 반드시 지속되는 성공을 생산해내는 것은 아닙니다. All successes, all success, 모든 성공, with no failure, 실패가 없는 모든 성공은 주어 동사죠. 종종 이끌어요. 사람을 뭐로 이끌어요? Lead A to B, 뭐로 이끌어요? Arrogance, 거만함과 carelessness, 부주의함으로 이끌죠. 빈칸 나오기 딱 좋죠, 이거는. 음, 거만함과 부주의함. 음. As a result, 그 결과, the always successful person or organization, 항상 성공한 사람이나 조직은 could suddenly, 갑작스럽게 뭘 맞닥뜨릴 수 있어요? Encounter, 맞닥뜨리다, a disaster, 재앙을 맞닥뜨릴 수 있겠죠. 한 번도 실패하지 않고 계속 하다 보면은 항상 성공한 사람들은 갑작스럽게 재앙을 받아들일 수 있다. Calamity 같은 말이죠. Calamity 혹은 catastrophe 같은 말이야. 다 동의어예요. 음, calamity, catastrophe. Between the nineteen sixties and the nineteen eighties, 천구백육십 년대와 천구백팔십 년대 사이에 나사, 컴마 컴마 동격이죠. 나사가 주어, complete가 동사. ing 쓰지 마세요. complete 쓰지 마세요. 어, 우주를 조사하고 우주를 탐사하는 책임을 지고 있는 미국의 단체인 나사는 completed, 완수했습니다. One successful, successful mission after another, 연달아서, one after another, 연달아서 성공적인 미션을 완수했죠. With no significant failure, 어, 중대한 실패 없이요. 천구백육십팔 년에 it launched Apollo eight. 자, 그것은 아폴로 팔 호기를 발사시켰죠. 자, it은 누구야? 나사죠. The first manned야. 최초의 유인 우주비행선이죠. 를 뭐야? 달로, 자, to fly 잡으세요. 그래서 flying 쓰면 안 돼. 자, 달 주변을 여행하고 있느냐 아니고 여행할이니까 to fly 쓰는 거야. Flying 쓰면 여행하고 있느냐. 달 주변을 여행할 최초의 유인 우주선인 아폴로 팔 호를 발사시켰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에 아폴로 십일 호는 landed on the moon, 달에 착륙을 했죠. 그리고 나사 우주비행선인, 우주비행사인 닐 암스트롱은 최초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역사상 달 주변을 걷게 된 최초의 사람이 되었죠. 아이고, 안 보여줬다 이거. 뭐 이렇게 중요한 건 아니었어요. 음. 아이고, 저거 책을 잘못했네. 자, 볼게. 음. During the following years, 자, 뭐 그 후 몇 년 동안 나사는 successfully 성공적으로 sent 보냈습니다. Five other rockets to the moon, 달에다가 다른 다섯 개의 로켓을 보냈죠. Even when the oxygen tank in Apollo 십삼, 자, 아폴로 십삼 호에 있는 산소 탱크가 exploded. explode는 이게 뭐뭇이 폭발하다야. 뭐 쓰면 안 돼. 자동사니까 얘는 절대 수동태 쓰면 안 돼. was exploded 쓰면 틀려요. 자, 폭발했을 때 on its way to the moon in nineteen seventy, 천구백칠십 년에 달로 가는 길에, 여기서 its는 누구야? 아폴로 십삼이죠. 아폴로 십삼 호가 천구백칠십 년에 달로 가는 길에 폭발했을 때 its 아폴로 십삼이죠. 아폴로 십삼 호의 전체 선원이 was 승무원이 was rescued, was rescued 구조됐다. 그리고 그래서 이거를 하나로 봤기 때문에 단수로 단수 취급하는 거야. 그리고 그 구조원들은 아 구조된 그 승무원들은 were able to return home safely, 안전하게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Safely, safe가 아니야. 어법 주의하세요. 안전하게 돌아간 거야. This continued series of success, 이러한 continued 지속되어지는 성공의 연속들은 made 만들었습니다. make 다음에 목적의 형용사죠. 자, 아이고, 나사에 있는 결정을 만드는 사람들을 어떻게 만들었대? 너무 너무 self-assured. 자, 자신을 너무 확신하고 그리고 unable이죠. 할 수 없게 만들었어요. 실패를 상상하는 거를 할 수 없게 만들었죠. 아까 arrogance하고 carelessness랑 같은 말이죠. 음, 조심성이 없어진 거죠. 천구백팔십육 년에 나사는 planned 계획했습니다. To send its, 여기서 its는 누구야? 나사죠. 나사의 그 두 번째 우주비행선 셔틀을 보내기로 계획을 짰죠. 챌린저호를 어디로? 궤도로 보내기로 계획했습니다. Right before the launch. 자, 발사 바로 직전에. Engineers, 공학자들은 expressed concerns. 자, 걱정을 표현했죠. About mechanical malfunction. 기계적인 이런 오작동에 대해서 우려를 표시했습니다. 그리고 표시했고 조언했습니다. 이거 엄청 중요하다고 썼지. The launching, 그 발사가 be postponed, 연기되어져야만 한다고요. Advice는 명령, 주장, 제안, 요구, 충고의 동사지. 충고죠. 충고의 동사지. that절 뒤에 should 생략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should 생략된 거야. 뭐뭐를 해야만 한다고 해석해야 되는 거거든요. 여기다가 런칭, 뭐 was나 혹은 is 쓰면은 틀린 문제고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자, 경고를 했어. 경고를 했어. 충고를 했어. 그러나 얘네들 했어, 안 했어? 받아들였어, 안 받아들였어? 안 받아들였죠. 그래서 이거 삽입 나올 수 있겠죠. 그러나 나사의 매니저들은 did not take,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들의 경고에서 그들은 누구야? 그 엔지, 엔지니어들이죠. 이 엔지니어들. 엔지니어들의 경고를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심각하게 어법주의. 그리고 챌린저를 발사했겠어요. As planned. 이것도 어법주의 하실게요. As planned죠. 원래 as planning이 아니고 as planned 써. 왜? As it was planned야. 그 발사가 계획된 대로요. 챌린저는 broke apart. 얘도 어법주의. 부서졌어요. 수동태 쓰면 안 돼. Was broken 쓰지 마. 칠십삼 초 뒤에요. 그것이 발사된 후에. 그래서 it은 누구야? 챌린저 호예요. 자, 이거 지칭하는 문제 나올 수 있어요. 나사하고 뭐 이런 거 구분하는 거. 그리고 컴마 which 보이네요. 그리고 그것은 and it. 그것은 바로 뭘까? 앞문장이죠. 자, 이게 발사 어, 발사되고 난 지 칠십삼 초 후에 박살난 것은 결과를 초래했어요. 자신의, 그래서 it은 누구야? 챌린저 호죠. 챌린저호의 일곱 명의 승무원들의 죽음을 초래했죠. Result in은 뭐뭐의 결과를 초래하다. Result from은 뭐뭐로부터의 결과이다. 이런 뜻이죠. 자, 요것도 서술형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서술형 대비하세요. 음. 음. 에디슨, 모리슨, and 왕 모두 all suffered big failures, 커다란 실패를 경험했죠. 그러나 they never gave up. 그들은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이거를 컴마 후로 쓸 수도 괜찮아요. 음. They learned from their mistakes. 그들은 그들의 실패로부터 배웠습니다. 그리고 went on to experience. 계속해서 경험하게 되었죠. 실패로부터 뭔가를 배웠고요. 훨씬 더 엄청난 성공을 경험하게 되었죠. Like many successful people, 많은 성공한 사람들처럼 we should see. 자, 요거 서술형 날 수 있어요. 우리는 should see, should view 봐야 됩니다. Failure를, 실패를 not A but B 보이죠? 성공의 정반대, opposite, 정반대로서가 아니라 as an indispensable step on the path to reach success, 성공을 도달할 수 있는, 도달하는 경로로 가는 아주 필수적인 경로로 봐야겠죠. 그래서 이거를 fundamental Essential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음. 특히 indispensable은 어휘 주의하세요. dispensable 쓰면 안 돼. 음. 음, indispensable 어휘 주의. 음. After all, 결국 the only way to avoid failures, 실패를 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식은 is to do nothing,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면 이루어지는 게 아무것도 없겠죠. 자, 제이케이 롤링은 말했습니다. Suffering many failures in her life. 그녀의 인생에서 많은 실패들을 경험한 것이 결국 enabled her, 그녀를 가능하게 해줬다고요. 해리포터 시리즈를 쓰는 것을 가능하게 해줬다고 합니다. Enable A to B. 그녀는 말했죠. 자, failures, failure, 실패는 taught me things about myself. 내 자신에 관한 것을 가르쳐 주었다. That I could have learned. 내가 배울 수 있었던, no other way니까 다른 어떤 방법으로도 배울 수 없었던 내 자신에 관한 많은 것들을 나한테 가르쳐 주었다라고 말합니다. Could have pp 뭐뭐 할 수도 있었다 라는 뜻이죠. 근데 여기다가 could 대신에 절대 어, should나 cannot 쓰면 안 돼요. 음. 음. By risking and confronting failures and learning from them. 빈칸. 음. 자, 이만큼. 음. 그래서 이 them은 failure야. 실패로부터 배우고 실, 아, 위험을 무릅쓰고 실패를, 실패를 직면하고 그리고 실패로부터 배움으로써 we can become wiser. 우린 더 현명해지고 더 강해질 수가 있습니다.